엄마 거지 물도 없는데.
엄마도 깜짝이야. <laughs> 뭐야, 이게 여기 있었네.
엄마.
춥지? 얼른 가. 추워. 추워, 얼른 들어가자. 아니, 진짜 추워졌다.
여준 와도 돼. 왜? 나
여준아, 몇 개 사는 거라고?
하나.
하나. 김여준 두 개 산다고 땡깡 부리면 안 돼?
어, 땡깡 안 보이는데 나?
오, 진짜?
응.
한번 보겠어.
아, 싫다.
여준이, 그럼 가자. 우리 하나는 사고 오기로 했잖아.
싫어. 싫다고.
땡깡 안 부린다며.
싫다고.
어.
엄마 싫다고.
그럼 가자, 우리는.
아, 싫어.
그거 올릴 거야? 그거?
내가 안 먹어봤어.
어, 저기다 올려놔, 이제. 계산하고 가자.
안 돼. 왜? 안 돼.
여준이 진짜 하나만 샀네?
나 내일 또 코다스 이거 사자.
그럼 코자하고 또 올 거야?
어.
그건 생각해볼게.
마트 보고 가야 해.
음.
해봐.
어, 잠깐만.
응, 잠깐만 봐.
어, 잠깐만.
야.
아, 아. 어? 선생님이 새싹반 뭐라 하시는데? 간식 먹을 시간인가 봐.
어.
<laughs> 오늘 간식 뭘까?
어. 초코에?
어머니.
네, 감사합니다. 여기, 여기 잘해요. 여기 좀 고쳐보세요.
십 원짜리
여기 자전거 여기도 고장났대요. 이거 고쳐주세요.
어디 어디? 잠시만요. 이 자전거가 너무
어, 이렇게나 고장났대. 빨리 봐주세요, 이것도.
아, 거지랑 어, 내려보세요.
아, 네네네.
거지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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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지요. 예쁘다, 하늘.
예뻐, 하늘. 어! 진짜 예쁘다.
왜?
진짜 예쁘네?
어.
와.
엄마 그림 찍어봐, 그림.
어, 그럼 찍어볼까, 엄마가?
어, 내가 찍어볼게. 우와, 가도 예뻐. 가도 예쁘다. 오토바이도 많고, 가도 예뻐. 자,
어, 진짜 예쁘다, 오늘.
진짜 예쁘다.
또 달을 저렇게 엄마 얇은 거 처음 본 거 같은데, 살면서.
어, 나도 처음 본 것 같은데? 처음?
여준이도 처음 봐?
어, 처음 봐. 달도 있고. 와, 달도 예쁘다. 대박.
달도 예쁘다, 진짜.
음, 대박이지.
그래, 대박이다. 아, 뜨거워.
No! No!
라이노가 나한테 봄바르딜로 그렇게 돌려. 여준아, 오늘 케데헌이 바빠서 못 올 수도 있대.
왜? 아니, 또,
오늘 바쁜가 봐, 사자보이즈가. 소다, 소나탕이 바쁜가 봐. 괜찮아?
응, 응.
안 돼? 여기서 보자. 여준아, 케데헌이 나올까? 나올 것 같아?
지금 시작합니다.
Two.
우와.
아, 진짜.
오.
진짜.
운전 나오는 건가 봐. 와.
재밌다, 여기다.
<laughs>
쟤는
어, 맞아. 게임하는 거야.
어, 얘네들 누가 물칠까?
위에 있는 게 체력, 체력 그건가 봐.
아, 그런가 보다.
쟤 다 하는데? 우와!
오!
우와, 이거.
펌프잖아.
오! 잡았다! 엄마.
잡았어?
어, 잡았다. 우와, 언제
오! 오!
조나탕 나올 빨리 조나탕 나올까? 무서운 거? 우와!
오!
엄마, 이거 짜오지 시작! 엄마, 이거 봐봐! 칼 깬다!
우와, 그런다.
봐봐, 엄마. 오! 칼들 하나 없네? 엄마, 이거 봐봐.
저 뭐지?
요즘 좋아하는 까방이네.
어? 운전!
우와, 자동차 같아. 아. 엄마, 이거 봐봐.
어, 이거, 이거 주작인데?
앵그리버드다.
엄마 집이다.
집에 가나 봐.
음, 조나탕이 바쁜 건가 봐.
그런가 봐.
소나탕이 바쁜가 봐.
아, 나 조나,
악기를 잡으러 갔나 봐, 악기를.
조나탕 보고 싶은데.
그니까 소나탕 한 번 딱 나왔으면 좋겠다.
빨리 조나탕. 이거 보고 싶은데 안 나오네.
<laughs> 그러게.
엄마.
음, 입 봐보세요. 음.
음.
<laughs>
엄마 코.
말라고 막 걔를.
사진. 엄마 사진 찍어.
도희, 도, 아빠 먼저 먹는데.
아빠가 먼저 먹을 거야.
아빠 뭔데?
빨리 찍어!
어, 아빠가 먼저 먹어야지.
빨리 찍어, 나 배고파.
안 돼!
왜?
경찰 신고한다!
내 지금
아니야, 이거? 이름 아니야?
이름이 안 보여.
쏟아봐.
아, 없나 보네. 응.
이건 이름 그거 아닌 거 아니야?
이름 아니다.
아.